아, 어. 안녕하세요. 돌아서면 술이 생각나고 돌아서면 술이 먹고 싶은 돌술돌술입니다. 입구 view가 엄청 좋은데 지금 겨울이라 휑하네요. 오늘은 의정부에 위치한 횟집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동해바다 횟집이고요. 자연산 활어 전문점이에요. 안쪽으로 수족관이 보이는데 바닷가 부근처럼 고기가 가득하진 않아요. 이 집은 입구부터 안쪽까지 시골집에 놀러 온 것 같은 향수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횟집이고요. 이 자리에서 36년째 영업을 하고 계셔요. 입가심 사탕도 있네요. 실내입니다. 이곳이 별관인지 본관인지는 모르겠지만 옆쪽 건물에도 자리가 있고요. 내부 역시 정겨운 시골집 느낌입니다. 창호지 문을 얼마 만에 보는 건지. 안쪽으로 잔뜩 걸려있는 그림들은 이곳 사장님이 직접 그리신 그림들이에요. 화가가 그리신 줄 알았는데. 우와, 연탄난로도 있어요. 초등학교 이후로 처음 봅니다. 원터치 회오리. <laughs> 이거 꼭 해보고 싶었어요. 이때가 오후 3시경인데 첫 끼라 너무 배가 고팠어요. 어머니, 저 밥도 좀.
밥 안 드려.
<laughs> 제가 여기 올라고 아침부터 굶었거든요.
많이 드세요, 밥.
네.
챙겨드릴게요.
주문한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횟집에 와서 회는 없고 쌈밥을 주문했네요. 지방과 살코기가 적절하게 섞인 제육볶음과 라면 2개 끓여도 될 크기의 뚝배기에 가득한 된장찌개, 그리고 12가지 직접 만든 반찬과 다양한 쌈채소. 밥은 먹음직스럽게 윤기가 가득 흐르는 찰진 맛있는 밥이에요. 제가 메뉴판을 자세히 안 찍었어요. 모든 회 종류는 시가였고 쌈밥은 2022년 1월에 인상된 가격 1인분에 12,000원이었어요. 인상하기 전에는 10,000원이었는데. 제가 이곳을 소개해드린 결정적인 이유는 이 된장찌개입니다. 집된장과 멸치 육수로 끓인 된장찌개 맛은 고기 좋아하는 저에게도 숟가락질만으로 근육통이 생기게 만들어 주었어요. 물론 집에서 좋은 고기나 신선한 해물을 팍팍 넣어 끓이면 더 맛있는 된장찌개도 끓일 수 있겠지만 된장과 채소만으로 기본에 충실한 맛있는 된장찌개는 어린 날의 추억이 떠올라 저를 센치하게 만들었어요. 제육볶음입니다. 껍데기와 지방, 살코기 비율이 좋은 앞다리와 전지를 섞어 내주신 것 같았고요. 간이 세지 않고 MSG 맛이 느껴지지 않는 옛날 맛 제육볶음이에요. 자극적인 식당 음식에 순종할 정도로 길들여진 저에겐 다소 심심하게 느껴졌어요. 좀 더 전문적으로 표현하자면 한마디로 건강한 맛?
혼란스러우시죠? 횟집에서 쌈밥을 주문했는데 된장찌개만 처묵처묵하고 있다? 저도 혼란스럽습니다. 근데 진짜 인생 된장찌개예요. 이날 저는 공깃밥 한 공기를 거의 된장찌개랑 싹 먹었어요. 지금 6분짜리 영상에서 제가 된장찌개를 21번 떠먹었고 편집하지 않은 제 자료엔 자그마치 49번을 떠먹었어요. 얼마나 제 입에 잘 맞는지 예상되시죠? 아따, 잘 먹는다. 이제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 주인공 쌈밥을 먹어봐야지요. 모든 음식에 호불호가 있듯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맛입니다. 앞에서 된장찌개를 완전 극찬했지만 제육은 아까도 언급했듯이 자극적이지 않은 건강한 맛이에요. 또 쌈밥이란 이름에 걸맞게 좀 더 다양한 쌈채소가 나왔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하지만 시골에서 먹었던 밑반찬이 그리운 분들에겐 대안이 될 것 같아요. 자, 귀찮은 자의 신기술 들어갑니다. 이제 슬슬 2차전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공깃밥이랑 소주 하나 추가요. 남은 반찬들과 쌈채소 그리고 제육을 넣어서 제육 비빔밥으로 먹을 겁니다. 제가 고추장도 따로 추가 부탁드렸어요. 비주얼 좋다. 그쵸? 거기에 고추장까지 넣었으니 맛이 없을 수 없죠. 사실 요즘 물가 상승률이 어마어마해서 2,000원 오른 가격을 제가 이렇다 저렇다 할 수는 없지만 직접 만드시는 깔끔하고 맛있는 12가지 반찬과 명품 된장찌개를 그리고 제육볶음을 포함한 가격은 이 정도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개인적으로 쌈채소의 가짓수가 약간 아쉬웠습니다. 편집하고 있는 지금 저 된장찌개 남기고 온 게 너무 후회스러워요. 아, 배고파. 술도 취하고 배도 부르고 따뜻하고 40석인데 손님이라곤 혼자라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돌술돌술이었습니다.